자, 하이옴 좋아요. 나는 꽃순이에요. 오늘도 돈 먹으러 왔지요. 아, 근데 오늘 내가 꿈자리가 존나게 사나워. 아, 그래서 지금 좀 불안불안한데. 아, 그래서 오늘 좀 소심하게 갈 것 같거든. 일단 오, 시드 오백 출발이고, 너희가 좋아요 구독 눌러주면 나는 오늘도 이길 수가 있어. 아, 불안한데 오늘 그래서 제일 만만해 보이는 애로 골라볼까 해. 그림도 뭐 보겠지만 제일 만만해 보이는 멍청이 같은 년을 골라보자. 어, 그림이 근데 지금 계속 눈에 좀 마음에 들게 내려오는 데가 있는데 지금 좀 서둘러서 들어가 봐야 되겠어. 아, 지금 이게 그림이 바로 지금, 아, 뱅커를 못 갔네. 보자, 보자. 어, 타이네. 야, 뱅커 한번 가볼게. 뱅커 가고 싶었거든. 왜냐면 지금 저게 네 개까지 내려올 것 같아. 뱅커 가볼게. 아, 내 지금 너무 소심해져가지고 꿈자리 진짜 사나웠거든. 금액 조금만 갈게. 항상 강승을 바라는 나지만 진짜 야, 이빨이 꿈에서 다 빠지붙다. 쫄아뿌어. 소심해졌어. 하지만 먹었어, 먹었어. 자, 내가 네 개까지 내려온다 그랬지? 네 개 끝난 것 같이 보이니까 이번에는 뭘까요? 뭘까요? 프리지요. 자, 이번에 다시 조금 배팅 금액 올려서 백 장 가본다. 아, 뭐 <clears throat> 꿈자리가 영 사나운 게 아니었나? 이빨 빠지는 꿈 안 좋은 거 아니야? 이빨 빠지는 꿈. 어, 씨, 안 좋은 꿈이었나 보지만 나는 뒷장이 따라옵니다. 뒷장 따라왔어. 자, 대-, 이번에 하나 진짜 오늘 좀 그림이 이쁘다가도 긴가민가한데 뱅 한번 가볼게. 약간 크게 데칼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뱅 한번 가볼게. 아, 나 오늘 왜 이리 불안하지? 그쵸. 아하. 하지만 아, 이긴 줄 알았네.
Nope.
십팔 년 타이를 주고 지랄이냐. 아, 그래도 아, 뒤틀렸네, 얘 때문에. 뒤틀렸지만 그래도 가볼게. 아, 왜 재수없게 또 타이가 나오냐? 타이가 나오면 한 번씩 꼬이더라고.
제발 나 주세요.
Nope.
아, 틀렸네. 뒤틀렸네. 전년 때문에. 십팔 년. 그래도 풀이 내려오는 건가? 내려오는 그림인가? 한번 가볼게. 백 개. 아, 확 올라야 되는데. 그래야 좀 칠맛이 나는데 초반에. 제발 풀 줄 내려달라고. 아싸! 아싸, 내 춘을! 내 춘을! 너무 좋지요? 저 허여멀건한 년이 내가 딱 만만하게 보이더라고. 자, 풀 내려옵니다. 내려옵니다. 네 개까지 내려옵니다. 아, 플레이어 열차 출발합니다. 자, 풀. 이번에 풀 나오면 또 꺾어버려야지. 네 개까지 나올 것 같으니까. 십, 개, 제발, 제발.
Nope.
십팔 년. 아, 걔 족같네, 오늘. 아. 아, 이래서 진짜 이 내 스승님이 이거 꿈자리 사나울 땐 치지 말라 그랬는데 오늘 그냥 소액으로 소소하게 재미 좀 볼라 그랬는데 이게 씨발 걔 족같아서 한 판 쉰다. 아, 그림이 아까까지는 들어올 때까지는 예쁘더만은 왜 이제 와서 이 지랄이야? 오늘 막 심장 쫄깃하게 하네. 아, 지금 하, 퐁당을 줄지 모르겠지만 퐁당 한번 가볼게. 퐁당 줄 것 같아갖고 뱅커 한번 가볼게. 아, 백 만약에 맞으면은 퐁당으로 계속 가보고. 아, 예상할 수가 없어. 저 김진, 김진 피부네. 김진 피부. 남자 셋 여자 셋에 나왔던. 주세요! 고! 아하, 한 끗 차이로 이겨주세요! 야, 슬슬 이제 이게 기세 싸움이거든? 올라가 봅시다. 기세 올라가 봅시다. 퐁당을 줄 수도 있으니까 퐁당으로 가볼게. 근데 이게 퐁당을 줄지 데칼 줄지 헷갈려가지고 오십 장만 가볼게. 나 원래 이렇게 소액 배팅 안 하는데, 아, 니기를 족끝든 거 씨바라끄 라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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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끄. 자, 이기고 있습니다. 이기고 있습니다.
Nope.
쌍년. 아, 그러면 뱅을 세 개까지 내려와서 지금 내가 뱅에 넣었어. 백 장을. 지금 메인 그림을 보면 세 줄까지 딱 내려와서 예쁜 데칼 예상을 해본다. 예쁜 데칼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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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Nope.
데칼 지랄로 데칼이가. 그렇다면은 크게 데칼 한번 예상해본다. 크게 저, 여기 지금 나 또 뱅에 넣을 건데 뱅에 넣으면 저 지금 뱅 두 개 있는 거 보이지? 내가 예상하고 있는 그림 큰 데칼이거든? 한번 보여줄게. 있어봐.
아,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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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, 주라, 주라. 아, 데칼 주라. 자, 지금 그림대로면 풀 맞거든? 풀 세 개 내려오는 거 예상하는데 지금 내가 쫄보라 가지고 오십 다시 뺄게. 그냥 크게 데칼 예상했는데 지금 내 느낌대로라면 풀이 세 개가 내려와야 돼, 이번에. 이번 판 보고 강승부 가본다. 아, 나 오늘 왜 이러냐? 나 보통 점쟁인데. 근데 지금 보니까 봐봐. 지금 원투 원투 그림이 예상되거든? 일단은 시간 끊기기 전에 배팅 먼저 하고, 지금 원투 원투 그림 예상돼. 봐봐. 귀신같이 원투 원투 제발! 그림 한 번은 주세요. 야, 내가 지금 이제 그림이 조금 내가 원하는 대로 나오고 있거든? 좆되는 그림. 그러면 이번에는 뱅커구. 뱅커 나오면 또, 아, 뱅커구. 지금 원투 원투 예상 한번 해본다. 아, 오늘 왜 이렇게 손에 막 땀나고 짜증이 존나 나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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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야, 얘들아. 얘, 야, 야들아. 지금 이제, 이제서야 원투 원투다. 봐봐. 여기, 여기, 이 구간, 나 마우스 봐봐. 여기. 지금 일단은 끊기기 전에 뱅커에 먼저 베팅하고 난 뒤에 지금 여기 전부 다 두 개씩이잖아. 두 개, 두 개. 그리고 크게, 크게 이제 또 내려올 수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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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. 두 개, 하나, 그 다음에 뱅커 두 개. 좆됐다. 잡았거든? 그리고 나서 만약에 여기서 뱅커가 아니면 크게 데칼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원투 원투로 해볼게. 나는 보통 메인 그림을 좀 많이 봐. 어, 쟤 씨발, 야, 내 너희 그림 설명하고 주고 있다가 사람 바뀌어버렸네. 야, 깜짝 놀랬다. 이렇게 집중을 하면은, 야, 얘들아. 집중을 하면은 아무것도 안 보여. 와! 야! 원투 원투다. 원투 원투야. 지금 원투 원투 party, party tonight. 지금 이 플레이어 갖고 보통 때 같으면 내가 존나 강승부를 가. 요렇게 원투 원투. 그러면 이번에 여기에 풀 나올 차례지. 풀이 다 이렇게 하나씩 나왔으니까. 풀 줘, 풀 줘.
Nope.
아, 십팔 년이네. 야, 멘붕이 존나 오거든. 일단은 뱅이 세 개 내려온 게 없고 내려오면 다 네 개 이상이었어. 그래서 내가 백오십 개 가본다.
언니야, 내 좀 먹고 살자. 돈, 돈이 오늘 왜 이렇게 확 안 오르노? 걔 젖같이 주네, 그림을. 감사합니다. Fuck you very much. 응. 자, 지금 이제 여기 네 개까지 내려왔지. 네 개까지 내려온 게 대부분이야. 여기 이렇게 라인이 보이지? 그럼 풀로 꺾을게. <clears throat> 아, 아, 나 트랜스젠더 목소리 같지 않냐 오늘? 자, 이러면 이제 여기가 네 개까지 다 내렸으니까 풀 주세요, 풀 주세요, 풀 주세요. 아씨, 왜 놓치냐? 오케이, 오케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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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키도키요, 오키도키요, 오키도키요. 자, 잡았다. 자, 내추럴로 이겼지요? 자, 다시 예쁜 우산 그림으로 내가 데칼 나온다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자, 그러면 뱅에 한번 가볼게. 왜냐면 지금 저거 네 개 내려온 거 기준으로 사이드로 플레이어 하나하나씩, 그리고 그 겉으로 banker 두 개 두 개씩 예상하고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예상합니다. 그림 아스! 야, 좆된다. 오늘 마 딜러 팬티런 빤스런 좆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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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눈물 흘리게 해주겠어. 근데 오늘 또 강하게 배팅은 내가 좀 손이 떨려. 예쁜 우산 그림 주세요. 아, 전혀 오늘 꿈자리만 덜 사나웠어도 오늘 막 옷 다 벗기 뿌는 건데. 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지금 예상했던 데칼 그림이 나왔어. 나와버렸어. 나와버렸어. 자, 이번에는 데칼이었으면은 내가 가면 안 되지만 하나 튈 수도 있고, 그리고 네 개 내려온다는 걸 한번 예상해보고 강승부 가본다. 그만하려고 했는데 욕심 한번 부려볼게. 욕심, 욕심.
Nope.
자, 욕심을 부리면은 좆된다. 아, 씨바 그만할걸. 야, 이거 복구 한 번만 하자. 지금 원투 원투 아까 많이 먹었으니까는 내 뱅커에다가 이백 장. 아, 이거 제발 복구해라. 나 그만하고 싶다 오늘 막. 그, 아, 이게 오늘 그림이 예상이 될 듯 예상이 안 된다. 에이씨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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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마카드야. 씨. 난 그림 그림 그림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와, 오늘 좀 힘든 싸움이야. 보통 연승을 좀 많이 하기도 하고 막 적게 하기도 강하게 많이 먹는데 오늘 좀 힘든 싸움이었어. 아, 나 오늘 막 감이 별로 안 좋고 쫄 오늘 막 심장이 쪼그라들더라고. 그래도 뭐다? 두 배는 항상 먹는다. 어? 시드 두 배는 항상 하고 끝내야지. 얘들아, 오늘도 나의 쫄보 같은 모습 처음 보여봤는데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, 뭐 알림 설정, 댓글 설정. 알았지? 얘들아, 나 오늘 먼저 잘게. 안녕. 갈 길 가.